봉사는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봉사자로서 끝없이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참 놀라운 것은 엄마가 자식을 위해서 음식을 만드는데 분명히 엄마가 수고하는 거예요. 재료도 엄마가 사왔어요. 일도 엄마가 해요. 요리도 합니다. 상도 차려줍니다. 근데 왜 엄마가 기쁠까요? 참 신기하잖아요. 아이가 막 먹는 모습을 보면은요, 너무 신기합니다. 어, 저희 자매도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요즘에는 거의 손 놨어요. 먹을 사람이 없거든요. 뭘 해놔도 먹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애들 셋은 뭐 다 나가 있죠? 어, 거기다가 저하고 둘이 살고 있는데 저는 거방 교회당에서 살죠. 뭐 아침 안 먹죠? 점심 교회당에서 먹죠? 저녁 뭐 교회당에서 먹거나 안 먹죠? 그러니까 뭘 만들어놔도 먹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씩 하죠. 아니, 찬밥이 왜 이렇게 많이 남았나? 라고 제가 생각 없이 얘기를 하면, 찬밥 뭐 내가 먹어야죠. 뭐 누가 먹겠어요? 그 말의 의미를 아시죠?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뭘 만들어놔도 맛있게 먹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할 텐데 먹을 사람이 없어요. 그게 봉사입니다. 신기한 것은 봉사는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면 끝없는 감사가 나오고 기쁨이 충만해져요. 힘은 내가 썼는데, 애는 내가 썼는데 내 마음이 기뻐요. 그런데 만약에 나의 힘으로 하잖아요. 내 힘으로 봉사를 하게 되면 지쳐요. 잘못하면 넘어질 수도 있어요. 원망과 불평이 커지게 되고 결국에 신앙적인 상처를 받아요. 내 힘으로 하게 되면. 왜? 내 힘은 한계가 있거든요. 가다가 넘어져요. 도대체 언제까지 도와줘야 돼? 아니, 이 정도 도와줬으면 교회도 자기 발로 나오고 신앙생활도 자기가 알아서 하고 구역 모임도 연락 안 해도 자기가 와야지. 지금 몇 년이 흘렀는데 아직도 연락 안 하면 안 와. 그거는 누구 힘이에요? 자기 힘입니다. 자기 힘. 시편 삼십육 편에 보면 한번 찾아볼까요? 구 절, 시편 삼십육 편 구 절입니다. 대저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광명 중에 우리가 광명을 보리이다. 어, 성경은 규칙이 많습니다. 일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이로 나갈 수 없는 것처럼 이 성경은 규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깊은 것, 즉 하나님의 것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것이 필요해요. 오늘 제가 말을 참 어렵게 하는 것 같네요. 네? 이게 이제 그 말씀이거든요. 여기 구 절에 대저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광명 중에 우리가 광명을 보리이다. 광명 중에 더 큰 광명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더 큰 광명을 보려면 우리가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주님의 광명 중에 들어가야 돼요. 주님의 광명 중에 들어가지 못하면 더 큰 광명이 없어요. 이걸 설명한 것이 고린도후서 삼 장인데요. 이것도 찾아보겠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하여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영광으로 영광에 이른다 그랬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것을 얻지 못하면 하나님께로 못 나가요. 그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말씀도 같은 의미예요. 그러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을 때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잖아요. 그럼 처음 믿음은 믿어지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존재라든지 영원한 천국과 지옥이라든지 내 죄가 십자가에서 영원히 용서된 것이라든지 그것이 믿어지는 믿음이죠. 그 믿음이 성장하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의 규칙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것으로 하나님께 못 나가요. 세상의 것으로 하나님의 지식으로 못 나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많이 배웠다고 해가지고 성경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안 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세상에서 많이 배운 사람, 많이 가진 사람, 뛰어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하나님의 것으로 배워야 돼요. 영광으로 영광에. 그러니까 주님의 영광 속에 들어가야 더 큰 영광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성경의 규칙인 것처럼 바울 사도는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있어야 더 큰 영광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어떻게 가질 수 있냐? 마중물이라 그러죠. 옛날에 우물에 이렇게 물 퍼올릴 때 바가지에다가 물 떠가지고 물 넣잖아요. 그리고 막 하면 밑에 있는 물이 올라오죠. 그 마중물과 같은 더 큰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그걸 깨달은 사람이 바울 사도예요. 그래서 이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십팔 절에 보면은요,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인하여 내게 있는 권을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라. 바울 사도가 깨달은 것 중에 하나죠. 하나님 앞에서 내 상이 뭐냐? 다시 바꿔서 말한다면 하나님의 더 깊은 것을 깨닫기 위한 마중물이 뭐냐? 여기 십구 절에 보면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이 깨달은 게 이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자꾸 높아지려고 하고 좋은 위치에 서려고 하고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에서도 제자들이 두 번씩이나 누가 크냐고 싸울 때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땅의 권세자들은 사람들을 부리고 높은 위치에 앉지 않냐. 하나님 나라에서는 다르다. 하나님 앞에서 큰 자가 되고 싶냐? 섬기는 자가 되라. 앉아서 음식을 먹는 사람이 높으냐? 서서 섬기는 사람이 높으냐? 앉아서 먹는 사람 아니냐? 그런데 나는 너희 중에 섬기는 자로 있다. 뭘 설명하고 있는 거죠? 바울 사도가 그런즉 내 상이 뭐냐? 하나님 앞에서 이걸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의 더 큰 영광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마중물, 그것이 뭐냐? 그걸 깨달은 거예요. 스스로 종이 됐다. 스스로. 이유가 있죠. 고린도 후서 십이 장입니다. 칠 절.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도리어 크게 기뻐하죠. 그래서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그러면 바울 사도가 깨달은 또 한 가지가 뭐죠? 아, 내가 약해져야 주님이 강해지는구나. 하나님의 더 큰 영광으로 들어가려면 나라고 하는 존재가 약해져야 돼요. 그럼 우리가 언제 약하던가요? 언제? 없을 때 약하거든요. 배운 사람 앞에서 못 배운 사람은 약해집니다. 있는 사람 앞에서 없는 사람은 약해지죠. 건강한 사람 앞에서 병든 사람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없을 때 약해지는 거예요. 없을 때.
없으신가요? 있으신가요? 우린 너무 많아요. 자존심부터 시작해가지고 내 성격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체면도 있고 우리는 너무 강해요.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더 큰 것으로 못 나가요. 그러니까 봉사라고 하는 것도 내가 할 수 있는 선이 있어요. 교제라고 하는 것도 할 수 있는 선이 있어요. 간증도 말하는 선이 있어요. 거기까지. 어떻게 속이 뻥 뚫리는 교제 좀 해보셨어요, 최근에? 서로 눈치 보니라고 상대방이 나를 봤을 때 별로 문제되지 않을 정도까지만 얘기를 하죠. 교제가 차가워지는 이유예요. 교제가 뜨거워지지 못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왜? 내가 이런 얘기하면 분명히 누군가가 판단할 테고 분명히 누군가가 이 얘기를 옮길 텐데, 그럼 얘기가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나한테 올 때 난 기분 나쁠 거고 나는 화나고 속상할 텐데 할 말이 적어져요. 간증해 보세요. 할 말 없어요. 신앙인이 할 말, 간증할 말이 없다는 것은 생명력이 끊겼다는 말과 같아요. 살아있는데 왜 할 말이 없어요? 살아있는데. 여러분들 살아계시죠? 말 많죠? 할 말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신앙인으로서 간증할 말이 없다. 그 얘기는 생명력이 끊긴 거예요. 왜? 뜨거워지지 않으니까. 식어버린 거죠. 마음 놓고 얘기할 사람이 없어요. 속에 팍 쌓여있는 것들이 많은데 그걸 누군가에게 풀어낼 수가 없어요. 그런 환경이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차가워질 수밖에 없죠. 우리는 때로 울기도 하고 때로는 속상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그게 우리잖아요. 근데 어느새 다듬어져 가지고 누구한테든지 욕 안 먹을 정도의 모습을 갖추고 나는 따로 있어요. 응? 교회 올 때 나하고 집에서의 나가 다르죠. 형제자매님들을 만날 때의 나하고 실제 나하고 좀 다르죠. 간증할 때의 나하고 실제 나하고 좀 다르죠. 점점 외로워져요. 힘들어지죠. 그러면 교회는 더 이상의 역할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더 큰 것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깨달았던 그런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깨달을 필요가 있어요.